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비빔밥이라는 한 그릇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꿔놓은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나요? 2024년 여름 뉴욕 맨해튼의 한복판 Taste of Korea 팝업 레스토랑에서 한 미국 여성의 인생에 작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맨해튼의 한복판 점심시간. 거리엔 커피와 피자 냄새가 섞여 있었다. 케이트는 늘 그렇듯 샌드위치를 들고 공원 벤치에 앉았다. 혼자 먹는 점심, 익숙하지만 어쩐지 공허했다. 휴대폰 화면을 스치며 무의식적으로 스크롤을 내리던 그때 바람을 타고 낯선 냄새가 스며들었다. 참기름과 볶은 채소, 약간의 매운 향기. 그녀는 고개를 들었다. 멀리서 사람들의 웃음소리와 북소리가 섞여 들려왔다. 하얀 천막 위에 적힌 문구가 눈에 들어왔다. Taste of Korea K-Food Pop-up. 그리고 그 아래 작은 글씨. BIBIMBAP Mix, Share, and Feel. 비빔밥. 케이트는 처음 듣는 이름에 호기심이 생겼다. 평소라면 그냥 지나쳤을 텐데 이상하게 발걸음이 그 천막 쪽으로 향했다. 안으로 들어서자 따뜻한 공기와 향긋한 냄새가 퍼졌다. 색색의 재료가 담긴 큰 그릇, 김이 오르는 밥, 그리고 고운 붉은 고추장. 눈앞의 풍경이 생소하면서도 묘하게 따뜻했다. 한 청년이 다가와 활짝 웃었다. 안녕하세요. 비빔밥 처음이시죠? 내 이름이 재미있네요. 어떤 음식이에요? 밥, 채소, 고기, 계란, 그리고 사랑이에요. 사랑이요? 네. 한국에선 음식을 함께 비비면서 마음도 나누거든요. 케이트는 피식 웃었다. 이 거친 도시에서 마음이라는 말을 들은 게 얼마만일까. 그녀는 청년의 손끝을 바라봤다. 색색의 재료가 하나의 그릇에 담기는 모습이 마치 작은 예술 같았다. 청년이 고추장 한 숟가락을 올리며 말했다. 함께 비비면 더 맛있어요. 그녀는 그 문장을 속으로 되뇌었다. 함께 비비면 더 맛있어요. 짧은 말이었지만 이상하게 마음이 따뜻해졌다. 혼자 먹는 식사에선 느낄 수 없던 기운이 그 한마디에 담겨 있었다. 케이트는 그릇 속을 들여다봤다. 빨강, 노랑, 초록, 하얀 쌀밥이 하나의 그림처럼 어우러져 있었다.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이 도시에도 이런 따뜻한 음식이 있었네요. 바쁜 뉴욕의 한낮, 그날 케이트의 마음속에도 작은 불빛이 켜졌다. 비빔밥의 향기가 전한 건 단순한 맛이 아니라 사람의 온기였다.
케이트의 눈앞에 놓인 그릇은 한 폭의 그림 같았다. 하얀 밥 위로 초록빛 시금치, 노란 달걀, 주황빛 당근, 그리고 붉은 고추장이 얹혀 있었다. 각각의 색이 제자리를 지키며 조화를 이루고 있었다. 그녀는 잠시 넋을 잃고 바라보다가 말했다. 이건 예술 같아요. 청년이 웃으며 대답했다. 비빔밥은 색으로도 배워요. 인생도 서로 다른 색이 섞여야 아름답잖아요. 그 말이 케이트의 가슴에 천천히 스며들었다. 요즘 그녀의 인생은 늘 회색빛이었다. 회사, 지하철, 집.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웃을 일도 대화할 일도 거의 없었다. 그런데 지금 눈앞의 한 그릇은 다채로운 색으로 살아있었다. 청년이 숟가락을 건넸다. 이제 직접 비벼보세요. 한국에서는 비비는 소리가 행복의 시작이에요. 싹싹. 그릇 속의 재료들이 하나로 섞이자 참기름 향이 퍼졌다. 케이트는 조심스럽게 한 입 떠서 입에 넣었다. 달콤한 매운맛과 고소한 향, 따뜻한 밥이 입안 가득 어우러졌다. 이게 따뜻하네요. 그녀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맛이 아니라 마음이요. 청년이 고개를 끄덕였다. 비빔밥은 혼자 먹는 음식이 아니에요. 함께 비비고 나눌 때 더 맛있어지죠. 그 말이 마음속에서 오랫동안 맴돌았다. 케이트는 다시 숟가락을 들어 천천히 비볐다. 섞여가는 색들이 마치 사람의 마음처럼 느껴졌다. 서로 다른 재료가 만나 하나의 맛이 되는 것처럼 사람도 그렇게 어울려야 하는 거 아닐까? 그녀는 문득 창가 쪽을 바라봤다. 젊은 부부가 아이에게 밥을 떠먹이고 있었다. 옆 테이블의 할머니는 친구와 반찬을 나누며 웃고 있었다. 케이트는 그 장면에서 이상한 위로를 느꼈다. 이 도시에서는 보기 드문 따뜻한 풍경이었다. 도현이 말했다. 한국에서는 밥 한 끼면 마음이 가까워진다고 해요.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 말이 꼭 오래된 기억을 두드리는 것 같았다. 비 오는 날 엄마가 끓여주던 수프 냄새. 그 한 그릇에 담긴 괜찮아라는 말. 그 향기가 지금 이 낯선 나라에서 되살아났다. 잠시 후 케이트는 웃으며 물었다. 이건 꼭 함께 먹어야 하는 이유가 있네요. 맞아요. 함께 먹을 때 마음이 더 부드러워져요. 그녀는 생각했다.
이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야. 사람을 이어주는 다리 같은 거야. 그녀는 마지막 한 숟가락을 천천히 입에 넣었다. 짧은 점심이었지만 그 안에는 오랜만에 느껴보는 온기가 담겨 있었다. 도시의 소음이 멀게 들리고 그녀의 마음엔 잔잔한 미소가 피어났다. 그날 이후 케이트는 점심시간마다 그 팝업 레스토랑을 찾았다. 익숙한 거리의 소음 속에서도 천막 안에서 들려오는 도현의 목소리는 묘하게 따뜻했다. 케이트 씨, 오늘도 오셨네요. 그 말 한마디에 하루의 피로가 풀렸다. 이젠 비빔밥의 향기보다 그 인사말이 더 기다려졌다. 케이트는 자신도 모르게 웃으며 대답했다. 네, 오늘은 또 다른 색이 있나요? 도현은 고개를 끄덕이며 재료를 손질했다. 오늘은 버섯과 애호박, 그리고 참기름 한 스푼이 더해졌다. 그의 손끝엔 언제나 정성이 묻어 있었다. 점심시간이 지나 사람들이 빠져나가자 케이트는 조심스레 물었다. 도현 씨는 왜 이런 일을 해요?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천천히 말했다. 저는 요리를 전공했어요. 그런데 제 꿈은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음식을 만드는 거예요. 그 말에 케이트가 고개를 갸웃했다. 사람을 위한 음식이라니 그건 어떤 거죠? 도현의 표정이 조금 부드러워졌다. 한국에서는 밥이 가치의 상징이에요. 밥 한 끼면 마음이 가까워진다고 하죠. 그의 눈빛엔 진심이 담겨 있었다. 어릴 때 힘든 날이면 할머니가 된장찌개를 끓여주셨어요. 그 냄새만으로도 괜찮아졌죠. 그래서 알게 됐어요. 음식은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마음을 채우는 거라는 걸요. 케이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도현의 이야기가 마음 깊은 곳을 건드렸다. 그녀의 머릿속에 오래된 기억 하나가 스쳤다. 겨울날 할아버지가 구워주던 애플파이. 계피 향이 온 집안에 퍼지고 그 향기만으로 마음이 편안해지던 시간. 그녀는 조용히 말했다. 저도 그런 기억이 있어요. 할아버지가 구워주시던 파이. 지금은 그 냄새조차 그립네요. 도현은 미소 지었다. 그럼 제가 한국식 호떡을 만들어 드릴게요. 안에 시나몬이 들어가요. 아마 비슷한 향이 날 거예요. 그 말에 케이트는 웃음을 터뜨렸다. 이국의 도시에서 이렇게 따뜻한 제안을 받는 건 참 오랜만이었다. 잠시 후 도현이 작은 팬을 꺼내 반죽을 굽기 시작했다. 달콤한 냄새가 천막 안에 퍼졌다.
케이트는 그 향을 맡으며 조용히 말했다. 이 향기 정말 좋아요. 마음이 편안해져요. 도현이 고개를 끄덕였다. 한국에선 이런 걸 정이라고 해요. 따뜻한 마음, 서로를 잇는 온기죠. 케이트는 정이라는 단어를 조용히 따라 말했다. 정. 낯선 언어였지만 이상하게 발음만으로도 따뜻했다. 그녀는 그날 밤 이 단어를 계속 떠올렸다. 정, 마음을 잇는 온기. 그것이 비빔밥의 진짜 맛이었다. 밤이 깊어지자 케이트는 불 꺼진 아파트 창가에 앉았다. 책상 위에는 낮에 도현이 건네준 명함이 놓여 있었다. 그 뒷면엔 짧은 한 문장이 적혀 있었다. 함께 비비면 더 맛있어요. 그녀는 그 문장을 오래 바라봤다. 한글은 마치 작은 그림 같았다. 둥근 선과 막대기, 그리고 낯선 모양들이 묘하게 아름다웠다. 케이트는 휴대폰을 꺼내 번역 앱을 켰다. 화면에는 이렇게 떴다. 비비면 훨씬 맛있어요. 뜻을 읽는 순간 가슴 어딘가가 묘하게 저릿했다. 문장은 짧았지만 그 안에는 따뜻한 온기가 담겨 있었다. 창밖으로 맨해튼의 불빛이 끝없이 펼쳐졌다. 수천 개의 창문, 수천 명의 사람들. 모두가 바쁘게 살아가지만 누군가의 저녁 식탁은 오늘도 혼자일 것이다. 그녀는 문득 자신이 그중 한 사람이란 사실을 깨달았다. 7년째 혼자 사는 도시의 삶, 혼자 먹고, 혼자 일하고, 혼자 잠드는 나날. 겉으론 독립적이지만 사실은 마음 한구석이 늘 비어 있었다. 그 문장이 다시 떠올랐다. 함께 비비면 더 맛있어요. 케이트는 조용히 미소 지었다. 밥만 그런 게 아니라 인생도 그렇겠지. 그녀는 창문 너머 불빛을 바라보았다. 길을 걷는 연인들, 친구와 웃는 사람들, 그리고 어딘가로 바쁘게 향하는 행인들. 모두가 누군가와 함께였다. 그녀만 빼고. 잠시 후 냉장고 문을 열었다. 그 안에는 냉동 피자 한 판과 샐러드 팩 몇 개뿐이었다. 그녀는 피자 상자를 들었다가 이내 다시 넣었다. 대신 작은 메모지를 꺼내 적었다. 내일 그 천막으로 다시 가자. 그녀는 펜을 내려놓고 명함을 조심스레 책상 위에 세워두었다. 도현의 얼굴이 떠올랐다. 그의 웃음, 그의 말투, 그리고 손끝의 온기. 비빔밥은 세계 조화를 배우는 음식이에요. 그 말이 이제야 이해됐다. 서로 다른 재료가 어우러질 때 진짜 맛이 만들어지듯 사람도 함께할 때 온기가 생긴다. 케이트는 가만히 두 손을 모았다.
이 도시에서 잊고 지냈던 단어 함께. 그것이 낯설면서도 어쩐지 그리웠다. 창밖의 불빛은 여전히 차가웠지만 오늘따라 조금은 다르게 느껴졌다. 어쩌면 그 불빛들 중 어딘가에서 또 다른 누군가도 같은 외로움을 느끼고 있을지 모른다. 그녀는 조용히 속삭였다. 함께 비비면 더 따뜻하겠지. 그 말은 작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엔 오래 울려 퍼졌다. 며칠 뒤 케이트는 인스타그램을 열었다. 오랜만이었다. 그녀는 평소 SNS를 거의 하지 않았다. 일상은 늘 비슷했고 자랑할 만한 일도 없었다. 그런데 오늘은 달랐다. 점심으로 먹은 비빔밥이 너무 예뻐서 그 따뜻함을 그냥 흘려보내기 아까웠다. 그녀는 휴대폰 카메라를 들었다. 햇빛 아래에서 반짝이는 참기름, 김가루 위로 살짝 내려앉은 노른자의 빛. 그 모든 게 하나의 이야기를 품은 듯 했다. 사진을 올리며 짧은 글을 썼다. 오늘 한 그릇의 음식이 내 마음을 데워줬다. 이건 혼자 먹는 게 아니라 함께 나누는 음식이래요. 잠시 망설였다. 이런 글 너무 감성적인가? 하지만 결국 게시 버튼을 눌렀다. 진심이었으니까. 처음엔 몇 명의 친구만 좋아요를 눌렀다. 그런데 몇 시간 후 알림이 폭주하기 시작했다. 한국 유학생들이 댓글을 달았다. 케이트는 댓글 하나하나를 읽으며 웃었다. 정이라는 단어가 유독 눈에 들어왔다. 번역해보니 따뜻한 연결이라고 했다. 도현이 말하던 사람을 위한 음식, 그 마음이 여기에 담겨 있었다. 그날 저녁 케이트의 게시물은 1,000개의 좋아요를 넘었다. 다음 날엔 한국 뉴스 사이트에도 소개됐다. 뉴욕 여성이 전한 K푸드의 온기. 제목 아래엔 그녀의 문장이 있었다. 한 그릇의 음식이 마음을 바꿨습니다. 케이트는 화면을 바라보며 한동안 말을 잃었다. 그저 솔직한 마음 하나를 나눈 것뿐인데 그 진심이 이렇게 멀리 퍼질 줄은 몰랐다. 도현에게서 메시지가 도착했다. 케이트 씨, 덕분에 오늘 손님이 2배로 늘었어요. 진심으로 감사해요. 그녀는 피식 웃으며 답장을 보냈다. 당신이 말한 정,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아요. 그날 밤 케이트는 생각했다. 음식은 언어보다 빠르구나. 언어가 달라도 진심은 그대로 전해진다. 그건 국경을 넘어 퍼지는 작은 불빛 같았다. 그녀의 휴대폰 화면에는 비빔밥 사진 아래로 수많은 댓글이 이어지고 있었다. 누군가는 어머니를 떠올렸고 누군가는 친구를 태그하며 말했다. 우리 이거 먹으러 가자. 케이트는 천천히 미소 지었다. 비빔밥의 따뜻함이 이제는 세상으로 번지고 있었다. 일주일 뒤 케이트는 다시 그 공원을 찾았다. 햇살이 포근했고 바람엔 아직 봄 냄새가 남아 있었다. 그녀는 자연스럽게 발걸음을 옮겼다. 늘 그 자리에 있던 하얀 천막, 비빔밥의 향기, 그리고 도연의 웃음소리를 떠올리며. 하지만 그 자리는 텅 비어 있었다. 대신 현수막 하나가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다. 케이트는 멈춰섰다. 천막도 조리도구도 사람들의 웃음소리도 사라진 자리. 그저 풀잎 사이에 남은 발자국과 고소한 냄새가 아직 희미하게 공기 속에 머물러 있었다. 그녀는 현수막을 한참 바라보다가 작게 중얼거렸다. 이제 정말 끝난 걸까? 왠지 모를 허전함이 밀려왔다. 도연의 목소리, 비비는 소리, 그 한 숟가락의 따뜻함이 모두 한순간에 사라진 듯 했다. 케이트는 벤치에 앉아 천천히 눈을 감았다. 도시의 소음이 멀리서 흐르고 머릿속엔 도연이 말하던 문장이 떠올랐다. 비빔밥은 함께 비빌 때 더 맛있어요. 그녀는 그 말을 조용히 되뇌었다. 함께 비빌 때 더 맛있다. 이젠 그 의미를 조금은 알 것 같았다. 그건 단지 음식 이야기가 아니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온기, 삶의 조화, 그리고 나누는 시간의 소중함이었다. 그녀는 가방에서 작은 수첩을 꺼냈다. SNS에 달린 수많은 댓글들이 생각났다. 정이라는 단어, 그리고 낯선 사람들의 따뜻한 메시지들. 그 모든 게 지금의 그녀를 이 자리로 이끌어왔다. 잠시 후 케이트는 일어났다. 그리고 조용히 결심했다. 이제 내가 만들어야겠다. 그날 저녁 그녀는 근처 한인마트를 찾아갔다. 고추장, 참기름, 시금치, 달걀. 서툰 발음으로 물건을 찾는 그녀에게 마트 아주머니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비빔밥 만들어요. 김도 사세요. 더 맛있어요. 케이트는 웃으며 대답했다. 네, 저 처음 만들어봐요. 장바구니는 금세 무거워졌지만 그녀의 마음은 오히려 가벼워졌다. 이건 단지 요리가 아니라 누군가의 마음을 이어가는 일 같았다. 집으로 돌아온 케이트는 에이프런을 두르고 조심스레 재료를 꺼냈다. 시금치를 데치고 당근을 썰고 계란을 부쳤다. 서툴렀지만 정성스러웠다. 그녀는 그릇을 앞에 두고 조용히 말했다. 이젠 내가 이 따뜻함을 이어갈 차례야. 숟가락으로 천천히 비볐다.
싹싹. 그 소리가 방 안을 채웠다. 비록 혼자였지만 그 순간 그녀는 외롭지 않았다. 주방 가득 참기름 향이 퍼졌다. 케이트는 조심스럽게 시금치를 데쳤다. 찬물에 헹구고 물기를 꼭 짜며 중얼거렸다. 소금 한 꼬집, 참기름 반 숟갈. 도현이 말한 대로 이젠 손이 제법 익었다. 처음엔 레시피를 찾아가며 서툴게 흉내냈지만 이제는 눈대중으로도 간이 맞았다. 케이트는 혼잣말처럼 웃었다. 함께 비비면 더 맛있다. 그 말, 이젠 알 것 같아. 그녀의 마음속에는 언젠가 천막에서 들었던 웃음소리와 도현의 진심 어린 눈빛이 여전히 남아있었다. 그는 한국으로 돌아갔지만 그가 전해준 정은 여전히 케이트의 부엌 안에 그녀의 마음 한구석에 자리하고 있었다. 그날 이후 케이트의 SNS에는 새로운 해시태그가 생겼다. 매주 일요일 친구 한 명을 초대해 비빔밥을 함께 만드는 작은 모임이었다. 첫 번째 손님은 회사 동료 제니퍼였다. 이거 우리가 직접 만드는 거야. 제니퍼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웃었다. 하지만 재료를 썰고 볶으며 점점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이거 생각보다 재밌네. 그치? 비비는 게 중요하대. 싹싹. 두 사람은 웃음을 터뜨렸다. 비빔밥이 완성되자 식탁 위엔 고소한 향이 가득 퍼졌다. 케이트는 말했다. 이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야. 함께할 때 더 따뜻해지는 맛이야. 다음 주엔 아래층에 사는 메리 할머니를 초대했다. 70이 넘은 나이지만 새로운 걸 배우는 걸 즐기는 분이었다. 한국 음식은 처음이네. 메리는 첫 숟가락을 뜨고는 눈을 크게 떴다. 이거 내가 어릴 때 할머니가 해주시던 스튜 맛이랑 비슷하네. 그 말에 케이트는 웃음을 지었다. 비빔밥의 맛은 언어도 세대도 나라의 경계도 넘어 있었다. 그날 이후 케이트의 작은 부엌은 늘 사람들로 가득했다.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웃고 위로하고 때로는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다. 누군가는 이별의 이야기를, 누군가는 승진 소식을, 또 누군가는 손주 자랑을 했다. 하지만 그날의 식탁 위에는 언제나 따뜻한 공기가 흘렀다. 한참 후 메리가 말했다. 케이트, 이건 단순한 요리가 아니네. 케이트는 고개를 끄덕였다.
응, 이건 마음을 비비는 일이야. 그녀는 창가로 시선을 돌렸다. 맨해튼의 불빛들이 반짝였지만 이젠 그 빛이 차갑지 않았다. 도현이 전해준 말이 마음속에서 다시 울렸다. 비빔밥은 세계 조화를 배우는 음식이에요. 케이트는 천천히 웃으며 속삭였다. 맞아요. 인생도 그렇게 비벼야 맛있어요. 1년 후 케이트는 인천공항에 내렸다. 문이 열리자 따뜻한 공기가 스며들었다. 드라마로만 보던 나라, 이제는 직접 밟고 서 있었다. 심장이 두근거렸다. 서울의 거리는 활기찼다. 사람들 사이로 흘러나오는 한국말, 간판 속 둥근 글자들이 반갑게 느껴졌다. 명동 골목을 걷던 케이트는 전통 비빔밥이라 적힌 간판 앞에서 멈췄다. 낯익은 단어였다. 식당 안으로 들어서자 따뜻한 밥 냄새가 퍼졌다. 어서 오세요. 아주머니의 환한 인사에 케이트는 서툰 발음으로 말했다. 비빔밥 주세요. 한국말 잘하시네요. 잠시 후 지글지글 소리를 내며 돌솥 그릇이 놓였다. 김이 피어오르고 익숙한 향기가 코끝을 간지렸다. 그녀는 숟가락을 들고 조용히 비볐다. 싹싹. 재료들이 어우러지는 소리가 마음에 닿았다. 첫 숟가락을 먹는 순간 눈가가 촉촉해졌다. 맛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 안엔 지난 1년의 시간이 담겨 있었다. 도현의 웃음, 천막의 냄새, 혼자 만들던 서툰 시도들, 그리고 일요일의 웃음소리들. 그녀는 수첩을 꺼내 여행 일기를 썼다. 비빔밥은 내게 음식이 아니라 사람을 잇는 다리였습니다. 혼자였던 내 마음이 따뜻한 한 그릇으로 채워졌어요. 글을 쓰며 미소를 지었다. 그때 식당 문이 열렸다. 아, 여기 있었네요. 익숙한 목소리. 케이트는 고개를 들었다. 도현. 그는 예전처럼 환하게 웃었다. SNS에서 봤어요. 한국 오신다길래 찾아왔어요. 둘은 반갑게 웃으며 비빔밥을 함께 비볐다. 이곳의 온도는 사람 마음 같아요. 따뜻하죠? 한국의 정이에요. 창밖엔 노을이 물들고 있었다. 케이트는 천천히 말했다. 비빔밥이 알려준 건 단순한 맛이 아니었어요. 함께 비빌 때 인생도 이렇게 따뜻해진다는 것. 그녀는 마지막 한 숟가락을 떠올리며 웃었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그 따뜻함은 여전히 그녀의 마음속에서 지글지글 이어지고 있었다. 우리가 함께 비비는 건 단지 밥이 아닙니다. 서로의 마음이고 삶의 온기입니다. 혼밥의 시대에도 함께의 맛은 사라지지 않습니다.